Freaky little bitch from the A. She say she wanna fuck me when she see me put my chains on. Fucking on a married bitch, but she ain't got her rings on. Every time she get a phone call, I'm on the ring.
자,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승천 5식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승천 5식을 준비해서 열심히 사냥을 해서 이렇게 레벨업을 했거든요. 지금 150레벨 찍었고요. 경험치는 벌써 14%, 거의 15% 가까이 올린 이후에나 지금이나 이제 승천을 하게 됐습니다. 자, 승천 퀘스트를 어느 정도 선행 퀘스트를 좀 확인했는데 <clears throat> 보자, 이제 뭐뭐 남았는지 마무리 짓고 하도록 할게요. 승천 5식 영웅 출현 재료가 뭐뭐 필요하죠? 자, 독고결의 이야기를 나누었다면 연비가 안주인한테 가서 영웅의 의식을 진행하자. 영웅의 의식을 진행하자. 자, 이걸 하면 아마도 승천 5식이 되는 것 같아요. 필요한 거는 10억냥, 10억냥은 들고 있고요. 그리고 기연 500만 점, 기연 충분하죠. 네. 청기석 100개. 청기석 점수는 엄청 많은데 이게 사냥하다가 귀찮을 때 그냥 바로 NPC한테 파는 게 아니라 먹어버리니까요. 이거 그냥 고렙 하시는 분들 거의 뭐 다 이렇게 하죠. 이런 거 몇천 개씩 있는 사람 많아요. 막 누르자면 그냥 청기석이 이렇게 생기면 그냥 눌러버리는 거지 그냥. <clears throat> 근데 100개, 이거 100개가 필요하니까 보자. 제가 옆에 서브 캐릭으로 하고 있는 걸로 청기석이 먼저 있나 확인부터 해볼게요. 어? 청기석이 분명히 더 많았을 텐데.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커플 캐릭터가 여기에서 청기석이 좀 있으니까 여기서 82개를 주고요. 우선 너는 사냥하고 <clears throat> 당 캐릭터가 여기서 조금 있으니까 얘도 이걸 줘야겠다.
사냥부터 던져놓고요, 형들. 자, 요렇게 해서 청기석도 100개 맞췄고요. <clears throat> 자, 모든 준비, 뭐야, 아니구나. 아, 상급본 700개가 필요해? 상급본 700개. 없을 텐데, 나. 상급본. 우와, 300개 있다. 야호. 이게 이제 형들 사냥을 하다 보면은 이제 모아놓는 게 있잖아요, 보통. 네. 그래서 300개는 있네요. 맞네요. 이제 옆에 단캐릭으로 한번 지켜보는 중입니다. 상급본 있나? 에이, 11개? 3개? 어딨지? 자, 요렇게 해서 땅에 던졌거든요, 제가. 먹고 12개 먹었습니다. 단캐릭을 사냥시키고 나머지는 구매하러 가도록 할게요. 자, 총 700개 필요한데 제가 가지고 있는 개수가 330개. 상급 혼 결정 이라고 칩니다. 가격은 항상 제일 저렴하게 하려면 이렇게 누르면 됩니다, 형님들. 아, 묶음이 너무 크네? 일단은 조금씩 그냥 사서 맞춰야겠다. 이러면 몇 개 남았냐? <clears throat> 215개 남았죠? 215개. 이러면 한 200개? 오케이. 자, 형들 이제 200개만 사면 됩니다. 요거? 그냥 어차피 내가 볼 때 이거 또 필요할 것 같거든요, 내 생각은. 732개 요렇게까지 구매했고요. 자, 어디냐 이제. 연비가 안주인한테 가라고 하네요. 갈게요. 가자 가자. 연비가 안주인. <clears throat> 의뢰를 한다. 승천 5식 영웅 출연. 둥. 승천 5식 달성. 자, 요렇게 뭐 청검지각 그리고 뭐 등등등등등 무공을 배울 수 있다라고 했고요. 자, 이제 드디어 여기 칸이 늘어났네요.
뭐, 어? 누르니까 바로 배워지네요, 이거는 형들. 천마신공 중에 천검지각, 이거는 바로 배워지는 거네요. 이게 정말 슈퍼 센 거로 알고 있거든요. 네, 이게 완전 필살기거든요, 형들. 이거는 그냥 오식 단일 무공인데 왜 안 배워지지? 이거 아마도 무공서가 필요한 것 같아요. 요거 천마신공 승천 오식 요게 필요한 것 같은데 제가 아마도 있을 거예요. 제가 자, 준비해 놓은 아이템이 자, 한비광 거 요렇게 준비해 놨거든요, 형들. 이거는 승천 오식 천마신공이고요. 요거는 기공서고요. 이제 요건 치워놓고 일단 무공부터 배워볼게요, 형들. 뭐야, 왜 천마신공이 요래 있어? 자, 오케이. 승천 오식 천마신공 요거 12억 주고 배울게요. 12억 5천만원. 요걸 배우면 아마도 요게 뚫힐 것 같아요. 갑니다. 뿅. 자, 여기 생겼죠? 오케이. 천마신공 활용 출격. 네, 요거 그냥 10단 따다다당 눌러버리고요. 나 이 무공이 어떤 건지 나도 오식 한비광을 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형들. 그리고 얘는 또 왜 안 배워져? 아, 이게 형들 천마신공 신이라는 무공비전서가 필요하고 요거는 천마신공 화라는 무공비전서가 따로 필요한 거구나. 하나가 더 필요한 거였어요, 형들. 나는 근데 들고 있던 거는 신만 3개 들고 있었네? 그럼 천마신공 화를 또 배워야 되는구나. 이게 이제 여기 보니까 승천 오식 전에는 요거 하나씩 요거 하나씩만 이렇게 배우면 됐는데 이때 이제 승천 오식 때만 천마신공이 신이랑 <clears throat> 화랑 두 개로 나눠지는구나. 그래서 내가 이걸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안 배워지는 거고. 형들 그런 거였어. 얘도 오, 광용광천 22단계까지 다 올렸고요. 잠용등천도 올렸고요.
천마 데밀고, 와, 짱짱짱 올렸습니다. 일단 데미지 엄청 세졌을 거라고 생각 들고요. 이제 천마, 일단은 여기서 무공은 저거는 하나는 이따 배워야 되고, 그 다음으로 체험고독, 한비광 체험고독 요거 눌러서 배웠고요. 이제는 천마 수혈 배워야 됩니다. 천마 수혈이랑 천마 신공화 이거 배워야 되는데, 내가 천마 수혈을 분명히 챙겨놨던 것 같은데, 한번 응군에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분명히 챙겨놨는데, 천마 수혈 이라고 치니까 안 뜨네요. 천마신공? 자, 천마신공에서 여기서 오식을 찾아야 됩니다. 없죠? 없죠? 큰일 났는데요, 형들? 나 무공을 못 배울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이건 뭐지? 아까 천마 보자. 체형고도 이것도 안 뜨겠. 천마 수혈도 없네요, 형들. 큰일 났습니다, 형들. 어떡하죠? 이거 승천 오식을 하고도 지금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 될까 두렵습니다. 일단은 진짜 잠깐 제 거 옆에 걸로 찾아보도록 할게요. 내가 분명히 챙겨놨었는데 천마신공 화는 모르겠지만 천마신공 <clears throat> 수혈은 저거는 진짜 챙겨놨었거든요. 큰일 났다. 안 보인다, 형들. 내가 캐릭으로 안 보인다. <clears throat> 빨리 기공도 깔끔하게 찍고 보여드리고 싶은데, 큰일 나버렸습니다, 형들. 자, 제가 캐릭을 찾아봤는데도 안 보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요 정도에서 더 할 수 있는 건 <clears throat> 일단은 아이템 준비해 놓은 거 이제 착용 한번 할게요. 자, 아이템은 옷이랑 무기랑 옷이랑 다 악세랑 다 준비해 놨고요. 자, 이제 착용할게요.
자, 원래는 이제 무기랑 옷은 10강이었고요. 이제 악세는 이렇게 4세공, 뭐 6세공, 7세공 이렇게 끼고 있었는데, 이제 요거를 다 빼고요. 네. 아우, 고통스러웠습니다. 다 빼고 이제 50걸로 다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백룡도 10차 이렇게 10강 준비했고요. 그리고 천연갑 10강, 그리고 화염비갑 정화 10강, 그리고 악세는 6세공이고 영주는 10세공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옷도 10강입니다. 네, 요렇게까지 준비했는데 원작이랑 문파부가 한번 좀 파격부 수정을 한번 하긴 해야겠네요. 자, 그리고 무운템도 요번에 준비를 해놨거든요. <clears throat> 자, 무운템 전체 수리 했고요. 자, 이제 무운템은 <clears throat> 일단 사냥템 다 집어넣고, 자, 무운템은 여기 이렇게 준비를 해놨거든요. 자, 무운템이 35% 무공서 발린 거 이렇게 있고, 옷도 10강, 10강, 기적 둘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내갑도 10강, 네, 비갑도 장화도 10강입니다. 세트 효과 제대로 받고 있는지 오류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밑에 세트 불빛이 올라왔죠? 이러면 효과 제대로 받고 있고요. 요거는 무기 한 자루가 더 있는 건데 이 모기작 10강으로 이제 스왑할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놓은 물품입니다. 자, 근데 이거는 한비광이랑 무기랑 이제 요거 무기는 조금 약간 좀 제가 손을 좀 봐야 되는 부분이 있네요. 그건 나중에 추가적으로 제가 손을 보는 거 영상 따로 찍어서 할 거고요. 이제부터 한동안은 요거 하디도 캐릭터 이제 제 한비광으로 다시 활동을 하게 될 것 같고, 5식 찍기 기다렸거든요. 4식에서 정말 고통스러웠거든요. 네, 문템을 없어서, 네, 무튼 그랬습니다. 님들 5식 찍길 정말 힘들었는데 이렇게 찍었고, 이제 앞으로 한동안 하디도 캐릭터로 세력전도 하고 무림혈전도 하고 하는 영상들 올리면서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번 주에는 제가 이제 방송을 하기가 조금 힘들기 때문에, 네, 다음 주부터 좀 열심히 하겠다는, 네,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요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입니다. 바이바이.